화성시 향남읍 한도로를 순찰하다가 순찰차를 보고 갑자기 우회전하는 차량을 발견했습니다. 이를 수상하게 여긴 경찰, 차량 조회를 한 결과 대포차로 드러났는데요. 검문을 위해 순찰차에 태우려 하자 갑자기 빠른 속도로 도망치는 A씨. 단속 경찰관이 일 킬로미터 심야 추격전 끝에 검거했습니다. 알고 보니 A씨는 마약에 취한 채 무면허 운전을 한 불법 체류자였는데요. 차량을 수색한 결과 육십여 차례 투약할 수 있는 다량의 마약이 발견됐습니다. 십육 일 화성서부경찰서는 마약류관리법, 도로교통법, 출입국관리법 위반 혐의로 A씨를 구속 송치했다고 밝혔는데요. 순찰차를 피해 달아난 정체불명의 차량. 그 안에는 마약에 취한 불법 체류자가 있었습니다. 신속한 대응이 아니었다면 더 큰 위험으로 이어졌을지도 모릅니다.